1302번이요. 포물선을 포물선으로 옮기는 평행 이동에 의해서요. 얘가 옮겨진 직선을 L'이라고 할 때 두 직선 사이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한다. Y는 x의 제곱 플러스 2x의 꼭지점을 먼저 구해야지.
음.
그러니까 포물선은 무조건 꼭지점을 중심으로 평행 이동하는 것이 훨씬 편하게 그릴 수 있다.
이게 지금도 나왔지.
그럼 얘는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1 되죠? 그러면 꼭지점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이라는 포물선이라는 걸 알 수 있다. 근데 얘가 어떻게 옮겨야 돼?
야, 너무 재밌는데.
Y는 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1로 옮겨야 돼.
응.
그지? 그럼 얘는 완전 제곱식 고치면요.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9 플러스 1 이렇게 하는 거다. 그럼 x 마이너스 3의 제곱 마이너스 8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얘 꼭지점은 3, 마이너스 8이다.
응. N, E, N인데, 그거나,
그럼 얘가 1로 옮기려면 x는 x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4만큼 하고 y축 방향으로는 마이너스 7 이렇게 점을 이동시키면 되겠다. 그러면 직선이 옮겨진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그럼 원래 직선은 2x-y는 0인데 이렇게 옮길 때는 어떻게 한다? 부호를 반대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2x-4 y 플러스 7은 0 이렇게 하시면 되죠. 그럼 얘 직선을 구하시면 2x 마이너스 8 마이너스 y 마이너스 7은 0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얘 직선 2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15는 0이라는 직선입니다. 그럼 얘랑 2x 마이너스 y는 0과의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오 라고 했죠. 얘는 사실 뭐야? 평행이동을 했기 때문에 모양이 바뀌지 않아서 기울기는 똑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그림을 그려보면 y는 2x니까 뭐 이런 그래프랑 y좌표 15니까 뭐 이런 여기가 15인 평행하는 두 직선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다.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때는 어떻게 구해야 돼? 한 점을 찍고 다른 직선 사이의 거리가 수직으로 만난 최단 거리를 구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얘는 다행히 원점을 지나니까 얘 0,0이라고 잡고 얘와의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요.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 공식 기억나죠? D는 루트분의 절대값 하고 얘가 공식을 쓸 때 선생님 한번 쓸게. 얘는 어떻게 돼? Ax 플러스 by 플러스 c는 0이라는 직선과 x1, y1 이라는 어떤 점 간의 거리를 구한다 라고 하면요. 일단 요 계수를 따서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분모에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x1, y1을 이 식에 넣어서 ax1 플러스 by1 플러스 c 이런 식으로 써주면 이 점과 이 직선 간의 거리를 구할 수 있다. 그럼 얘도 같은 식으로 하는 거죠. 여기서는 0,0과 2x-y-15는 0 요걸 집어넣으니까 루트 2의 제곱이면 4, 1의, 마이너스 1의 제곱이면 1이죠. 한 다음에 0,0이니까 넣어줄 필요 없고 마이너스 15만 써주면 돼. 마이너스 15 절대값 이렇게 쓴다. 이게 거리네요. 그럼 얘는 루트 5분의 15다. 분모 유리화 하겠어요. 그러면 5분의 15 루트 5 이렇게 되죠. 약분하면 얘는 3 루트 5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는 3 루트 5. 네.